더 인피니티 디안은 고급 아파트로서 디안 중심에 위치한 프리미엄 주거단지입니다. 빈콤 디안과 인접해 있으며 주요 교통망과 연결되어 호치민시, Thuận An, 비엔호아 등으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인근에는 대형 산업단지와 쇼핑몰, 국제병원 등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이 단지는 35층의 고층 타워와 지하 2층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총 547세대의 아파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구조는 스튜디오형부터 1룸, 2룸, 3룸까지 다양하게 제공되며 생활 방식에 따라 선택이 가능합니다. 모든 유닛은 이중 발코니, 공중정원, 그리고 천장형 통유리창이 적용되어 자연광과 환기가 탁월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단지 내에는 전해수 수영장, 실내외 놀이터, 녹지공원, 바비큐 공간, 헬스장, 스파, 스카이가든, 상업거리, 그리고 고급 리셉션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현재 분양 중인 더 인피니티는 기초공사를 완료하고 2025년에 공식 분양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기존의 사파이어와 루비타워는 이미 소유권 발급까지 완료되어 법적 신뢰성이 입증되었습니다. 특별 분양 혜택으로는 계약금 10%로 시작 가능하며 2룸 타입을 선택하면 고급 인테리어 패키지와 조경 발코니 혜택이 함께 제공됩니다. 조기 납입 시 추가 할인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일부 유닛은 해피 서프라이즈 특별 혜택도 적용됩니다. 이 프로젝트는 일본 아사히 재팬의 관리 시스템이 도입되어 체계적인 운영이 이루어지며 외국인 전문가 수요가 높은 산업단지 인근에 위치하여 임대 수익 또한 기대할 수 있습니다. 디안은 향후 호치민시 편입 가능성이 높아 인프라 확대와 가치 상승이 동시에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더 인피니티 디안은 실거주와 투자를 모두 만족시킬 수 있는 이상적인 선택입니다. 더 인피니티 디안은 고급 아파트로서 디안 중심에 위치한 프리미엄 주거단지입니다. 빈콤 디안과 인접해 있으며 주요 교통망과 연결되어 호치민시, Thuận An, 비엔호아 등으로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인근에는 대형 산업단지와 쇼핑몰, 국제병원 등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이 단지는 35층의 고층 타워와 지하 2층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총 547세대의 아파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구조는 스튜디오형부터 1룸, 2룸, 3룸까지 다양하게 제공되며 생활 방식에 따라 선택이 가능합니다.
모든 유닛은 이중 발코니, 공중정원, 그리고 천장형 통유리창이 적용되어 자연광과 환기가 탁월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단지 내에는 전해수 수영장, 실내외 놀이터, 녹지공원, 바비큐 공간, 헬스장, 스파, 스카이가든, 상업거리, 그리고 고급 리셉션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현재 분양 중인 더 인피니티는 기초공사를 완료하고 2025년에 공식 분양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기존의 사파이어와 루비타워는 이미 소유권 발급까지 완료되어 법적 신뢰성이 입증되었습니다. 특별 분양 혜택으로는 계약금 10%로 시작 가능하며 2룸 타입을 선택하면 고급 인테리어 패키지와 조경 발코니 혜택이 함께 제공됩니다. 조기 납입 시 추가 할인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일부 유닛은 해피 서프라이즈 특별 혜택도 적용됩니다. 이 프로젝트는 일본 아사히 재팬의 관리 시스템이 도입되어 체계적인 운영이 이루어지며 외국인 전문가 수요가 높은 산업단지 인근에 위치하여 임대 수익 또한 기대할 수 있습니다. 디안은 향후